네, 보석 이야기 시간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뉴욕 김스보석의 김남표 사장께서 도움 말씀 주시겠습니다. 먼저 인사 나누면서 유익한 나눔의 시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 9월 하게 되면 이제 탄생석이 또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그 천고마비의 계절, 이 높고 푸른 하늘의 상징이 되는 이 사파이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블루 사파이어, 그렇죠? 예, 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은 진짜 가을, 예, 가을 하면서도, 가을 하면 생각나는 게 블루 사파이어인데요.
네, 네,
이 블루 사파이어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사실 이 블루 사파이어가 5대 보석, 4대 보석으로 들어갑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렇군요. 예.
첫 번째가 다이아몬드, 두 번째가 에메랄드, 세 번째가 루비, 마지막으로 이 블루 사파이어가 이 세계의 4대 보석으로 된 진짜 보석 중에 보석이라고 할 수 있고, 진짜 이렇게 맑은 가을 파란색을 띠는 그 자연이 준 원석 보석입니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 사파이어는 진짜 이 굉장히 올라가서 구약 시대, 그러니까 이 모세가 이 시대 때부터 12지파를 상징하는데 이 사파이어가 들어가요.
네. 네.
그래서 지금도 그 Roman Catholic에서는 그 사제들, 그 추기경은 꼭 이 블루 사파이어 반지를 사제 반지로 받는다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렇군요.
예.
예. 근데 이 모습은 어디서 많이 좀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반지를 갖고 온 이유는 아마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영국의 그 왕비 다이아나 비의 이 블루 사파이어 반지를 저희가 똑같이 원형하고 똑같이 만들었어요.
예. 네. 아, 네. 아, 예. 네. 아, 그렇군요.
그래가지고 우리 그 앵킴 디자이너가요, 사파이어도 거의 같은 퀄리티로 진짜 그 인터넷을 다 살펴서 디자인까지 아주 거의 비슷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한 점을 딱 만들었는데 사파이어도 최고 좋은
네. 네.
스리랑카 세일론 사파이어예요.
예.
예, 그래서 아주 이렇게 만들었는데
예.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요. 최근에 그 평민 출신인 그 캐티 미들턴이 그 윌리엄 왕자와 결혼하는데 그 시어머니가 꼈던 이 다이아나 비가 꼈던 블루 사파이어 반지를 결혼 예물로 받았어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이어받았군요.
예.
예.
근데 사실 우리 동양의 그런 사고방식으로는 뭐 부정탄 거라든가 돌아가신 분 거라든가 뭐 불의의 사고했던 반지를 결혼 예물에 안 받아요.
네. 예. 네.
근데 참 우리 그 미들턴이 대단한 여성이에요.
예.
그래서 그 시어머니가 꼈던 블루 사파이어 반지를 결혼 예물로 받아서 전 세계에 아주 센세이션 이슈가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예, 지금도 많은 젊은 <laughs> 커플들이, 결혼 앞둔 분들이 이 블루 사파이어로 결혼 예물을 계속 한다고 합니다.
네. 우리 이제 오래전에 그 고 다이애나비 왕세자비께서 이제 그 끼셔서 항상 그 우리 기사의 사진을 보게 되면 이 낀 모습들이 항상 이렇게 보이게 되고 머리 빗어 올릴 때 항상 이런 모습들이 있었고, 이게 미들턴 왕세자비가 지금 이제 물러받았고, 근데 이걸 똑같이 이제 어쨌든 디자인해서 만들었다는 이야기니까 조금 우리가 보기에도 좋고 그리고 좀 생색낼 수도 있는 귀한 제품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래서 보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뭐 구입할 수도 있겠지만 딱 한 점이지만 킴스 보석으로 한번 구경하러 오셔도 예, 아주 그 최근에 어느 그 중국 가면서 그 윌리엄 왕자고 반지 꼈더라고요, 미들턴이.
네. 네. 네.
근데 지금 여기 내 사진도 하나 있는데 예, 아주 너무너무 이뻐요.
이 사진도 있네요. 예.
예, 그래서
정 안 되면 김스보석 방문해서 <laughs> 끼고 사진 하나 찍고 내려놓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그만큼 우리가 어떤 고귀한 제품도 제품이겠지만 그런 어떤 역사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같이 연결고리로 한번 또 기념품으로 한번 사진 찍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아까 말씀을 하실 때 좀 소개를 하실 때 스리랑카라고 이야기했는데 왜 스리랑카라는 이야기가 들어가나요?
예,
네.
사실 이 사파이어는 유럽에서는 안 나요. 그리고 예, 동양에서 중에서도 여러분들 잘 아는 그 스리랑카, 그러니까 옛날 세일론 섬, 실론 섬, 그 사파이어가 세계적으로 제일 좋은 퀄리티입니다.
아, 네. 네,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이 스리랑카 사파이어라고 했는데 그 미들턴, 그 다이애나비가 했던 사파이어가 그 스리랑카산 사파이어인데요.
네. 네.
세계에서도 제일 좋은 퀄리티로, 보통 그 사파이어는 다크 블루예요. 좀 어두운 블루인데 이것은 진짜 하늘을 바라보면 똑같은 파란색이 난 그런 아주 진짜 깨끗한 이게 그래서 아마 그 추기경도 반지 낀 것이 하늘이 신이 주신 보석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예. 네. 예, 그렇군요.
그래서 아주 요즘 결혼 예물도 많이 아주 유행을 하고 젊은 분들이 선호해요.
네. 예. 그러면은 그 결혼 예물로도 많이 선호하신다는데 이제 이건 조금 가격이 나올 것 같은데 그 <laughs> 다른 좀 저렴한 제품도 있나요? 사파이어.
예, 그래서 예, 제가 오늘 갖고 왔는데요.
예. 아, 네.
다이아몬드하고 똑같죠.
그러네요.
예, 다이아몬드 반지 그 디자인에 사파이어만 올렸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 사파이어도 1 캐럿가 넘는 건데
아, 예. 네.
부담 없이 또 한번 가을에 결혼하시는 분들은 또 다이아 반지를 뭐 프로포즈 받았더라도 결혼 예물로 예, 이 블루 사파이어 반지 한번 끼실만 합니다.
아, 예. 네.
그래서 저희가 가격도 3,000불짜리를 사파이어가 1 캐럿 넘으면 1,000불이 넘어요.
예. 네.
또 옆에 다이아몬드가 들어가는데 이걸 1,000불에
그러네요. 옆에 다이아몬드도 박혀 있는데 말이죠.
다 박혀 있는데 그래서 그 대신 몇 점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지만 예.
예. 결혼 예물로 이 정도 가격에 또 이만큼 정성을 들인 디자인의 제품이라면 한번 심각하게 고려해 봐야 될 그런 상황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 가을철이면 결혼 시즌이니까 또 이제 그 밖에 결혼 예물, 뭐 다이아몬드가 이제 대표적인 게 되겠습니다만 소개 좀 간단히 해주시죠.
예, 자 9월은 이제 예, 이제 결혼 진짜 본격적 결혼 시즌에서 많은 이제 신랑 신부들이 기다리시는데요.
네, 네,
아무래도 다이아몬드죠. 그래서 요즘 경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우리 젊은 커플들이 그냥 둘이 가락지 커플링 하나로 그냥 이렇게 하시는 분도 떼오시는 분도 있는데 이번에 저희가 킴스보석에서 우리 스태프들 앵킴 디자이너가 부담 없이 프로포즈도 할 수 있고 결혼 반지를 줄 수 있는 반지를 몇 가지 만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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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한 점을 아주 굉장히 이쁩니다.
네, 그러네요.
물론 가운데 다이아몬드가 거의 5부에 가까운 4부 5리짜리가 들어가고 양옆에 그 다이아몬드 작은 게 헤일로 다이아몬드가 들어가고 진짜 아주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1 캐럿 이상짜리 같이 커 보이고 예, 아주 그리고 디자인도 아주 깨끗하게 한 건데 4,500불짜리가 지금 1,300불에 그러니까 뭐 금반지 하나 사는 가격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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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래서 저희
참 심플하고 이쁜데요.
예,
뭐 꼭 올해 결혼은 안 하시고 언젠가를 <laughs> 하실 분도 이게 뭐 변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이 가격에 구입해 두면 아무래도 여러분 그 생활의 지혜로움 속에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 왜 제가 이렇게 three stone ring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세 개 들어간 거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짜리가 만약에 부담 가시면은 이렇게 요즘 그 티파니에서 three stone ring 했죠.
네. 네. 아, 예.
그래서 이게 과거, 현재, 미래입니다.
아, 예.
그래서 예,
네.
이제 나중에 미래에는 더 좋아진다는 그런 뜻으로 만드는 건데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네. 네.
이것도 저희가 그 1,500불 정도의 아주 부담 없이, 그러니까 웨딩 밴드 하나 사는 가격으로 신부에게
그렇군요. 예. 네.
프로포즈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저건 어떤 건가요? 예.
그리고요, 또 이제 결혼 앞두신 분들, 또 결혼하셨던 분에도 이 여성분들이 기다리는 게 다이아몬드 쌍가락지예요.
아, 쌍가락지.
예, 여러분 다.
예전에 부모님 세대 이야기를 좀 들어본 것 같은데.
<laughs> 네. 지금까지도 아주 너무너무 베스트셀러인데요.
아, 그래요. 네.
저희 킴스보석에서는 이것도 더 실용성 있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쌍가락지면 5개가 들어가는데 높아요. 걸려요.
네, 예.
그래서 못 끼시는데 이건 아주 납작하게 만들고 또 5개만 들어가면 금이 많이 돌아가서 굉장히 맞추기 어려운데 이번에 저희가 이렇게 알을 10개나 넣었어요.
그렇군요. 예. 네.
그래서 20개.
그렇군요. 아, 20개 쌍가락지.
예. <laughs> 그러니까 저희 킴스보석에서는 가능하면 장롱 속에 놓지 말고 everyday 또 어디 행사했을 때 착용할 수 있도록 아주 작품을 만듭니다.
예. 예.
그래서 결혼을 앞두신 분들이든가 또 와이프에게 쌍가락지 선물 못 하신 분들은 저희 오시면 크고 적고 손에 맞춰서 저희들이 다 만들어놔서 아주
네. 네. 김스보석이 추구하는 건 그 보석료 이야기를 오늘 들어보니까 어떤 보관용이 아니고 실용성 있는 착용을 하고 실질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디자이너된, 그러니까 쉽게 하면 심플하고 간편하고 가볍고 이게 같이 세 박자 하나로 이렇게 맞춰진다는 이야기겠지요. 그래서 제품들이 전부 다 실용성 있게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9월 탄생석 블루 사파이어 그리고 또 결혼 예물에 대해서 이모저모 좀 알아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뉴욕 김스보석의 김남표 사장께서 도움 말씀 주셨습니다. 보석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